막잔 하자 그럼 막잔.
막잔 하자.
그래.
이제
상윤이가 마지막 멘트 하자.
뭐 지려고 한 사람은 없잖아. 그거면 됐어.
맞아.
고생했어, 다들 고생했어.
미안해 상윤아.
아 근데
아, 나 잠깐 숨이 안 쉬어.
나 화장실.
말해도 돼요. 나도 화장실 좀. 나도 화장실 좀. 나 진짜 냉정하게 말해줘.
때문에
나는 지더라도 내가 똥 싸서 지는 그림은 내 그림에 아예 없었어.
나도.
그치.
응. 나 때문에 지는 일은 없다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너네 둘 때문에 진 거야 미친 새끼들아.
그러니까 그게 그런 그림은
너네 둘 때문에. 너네 둘 때문에 bottom 원딜 top 때문에 진 거라고.
그래, 그건 알아. 근데 내 그림에는 그게 없었다 이거지.
오른의 숙련도가 문제가 아니라 너무 빨리 썼어.
아,
한타가.
마음이 급했어, 마음이.
그게 숙련도 문제지.
아니 근데 오른은 제일 자신 있어.
근데 오른 자신 있다며.
그러니까 왜 그랬어?
아, 나는 근데 속으로 마지막에 오픽 할 때까지만 해도 난 진짜 제발 말파.
빛나려고 했나
아 말하지.
근데 입 열면은
아니야.
아니야.
말을 많이 해.
근데
밴 픽 때 입 열고 게임 때 다더라고.
아니야. 근데
그랬으면은 내가 이 운영해가지고 할만했다니까 1세트다.
결과가 이래서 그렇지 시간을 돌려도 내가 오른 했을 것 같아. 오른이 별론 게 아니라 그걸 했던 내 플레이가 별로인 거야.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오른 궁을 막 100점으로 치면은 30점으로 써서 진 거지.
30점이 아니고 마이너스인데.
30점이나 돼?
갑자기 자기 점수 후하게 주네 미친.
아니, 발음이 발음이 세서 3점인데 30점.
술 취했네. 취했네요.
진짜 오른궁 팩트 알려줄까? 안 쓰는 게 100배 위협적이야.
마이너스
그냥 가만히 들고 있으면 야 오른궁 아직 있다? 야 오른궁 있다? 이렇게 말이 나오지.
우리의 기세까지 꺾었다니까.
인정.
그래.
그걸로?
야 근데 헤니가 이런 말을 하네. 이거 얼마나 심각했어. 아니
나 진짜 눈앞에서 뭐 깜짝 놀랐어.
볼게.
레오나 쪽 봐도 돼.
괜찮아.
오로라 가면 나도 간다.
난 인정 못해. 난 내가 후회가 너무 많이 남아.
맞긴 해.
나도 시간을 되돌리고 싶어 진짜.
같은 배를 탔으면 우리가 할만하진 않았을까 아무리 긴장했어도.
맞아.
아 그럼 깨박이가 솔직하게 진짜 범인 순위 딱 매기자 5명.
많았는데. 난 솔직히 1세트 때 난 바로 옆에 있을 때 형 진짜 비싸다고 개 때리고 싶어.
1등 나 인정.
바로 옆에서 보는데 아니 오른인데.
요즘에서 코치 양여명님 팩트로 이 팀이 무너진 이유가 뭔가요?
그러니까.
1등 무조건 형이고.
지분 몇 프로야?
80%.
80%.
와 대주주네.
그리고 아니는 한 13%?
13. 오 7% 남았네.
깨박이 5%. 나머지 1% 1%.
아.
맞아 여기는 죄가 없어. 내가 봐도 여기한테 내가 아무 말 안 하잖아.
여기
그래서 하라는 대로 했어.
맞긴 해.
버티어라.
상윤이는?
어찌됐든.
100.
나하고 100.
야 이 새끼야 100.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난 다시 바꾸고 싶네. 생각해보면 너 100이야. 너가 이 사람 데려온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뭐 잘한다고 뭘 데려온 거야.
아니 내가 오늘 꿈을 꿨어.
응.
뱀한테 물리는 꿈을 꾼 거야.
내가 뱀띠인데.
아,
박이 잘했어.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 내 동생!
아이고, 원타면 내 동생 형, 우리 열혈 형님.
아, 죄송합니다. 잘못 봤어.
와, 자기
아니 열혈 섭외를.
아, 잘못 봤어. 잘못 봤어.
자기 방에서 온 척해.
아, 잘못 봤어.
내 동생.
잘못 봤어. 아, 동생 될 수도 있어.
아이고.
아, 감아가려고 여기서.
제가 망쳤어요.
혜니가 게임 난
아니 제가 망쳤어요만 오늘 하루 종일 하네 진짜.
뭔 줄 알지.
내가 모두의 노력을 망쳤습니다, 여러분.
다 열심히 주면은 그냥
맞아, 열심히.
아니, 열심히는 중요하지 않아. 오늘 열심히 이렇게 도미노를 쌓고 있었는데 내가 자빠져가지고 하면서 이렇게 착.
맞아, 네가 쓰레기야. 알았어. 네가 쓰레기라고.
저를 욕하세요.
끝났는데 뭐가 중요하냐.
그래 이제 진짜 뭐.
끝난 거야, 그냥.
끝났는데 왜 상윤님이랑 아린님은 어색해 보이나요?
아, 자꾸 왜 그래?
오늘 모였으면 안 됐는데.
그래도 얼굴 보고 욕하는 게 낫지.
모르는 국을 내가 맞았어.
뒤에서. 끝났으면 아 킥갓 병신 이러고 있었을 거야 다들.
다음번에 만약 키가 7점이면 뽑아 7점?
아 뽑죠.
10점 10점이면.
애매한데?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오늘 원래 우리 다 회식 안 할라 했잖아. 상윤이가 바로 끝나고 나 전화 오더라고.
맞아.
회식하자고 그래도 이렇게 풀다해서 다행히.
이래야 나중에 봤을 때 웃으면서 보지 그래도.
아니 다시는 어차피 안 볼 거니까. 그래서 그냥 랜드나 시키 대회 때는 우리가 뭉칠 일이 없을 거 아니야 거의.
아,
서로 데이터를 쌓았으니까.
볼 수도 있지.
아, 난 우리 팀원들 난 다 좋았어. 너네가 날 싫어할지라도 나는 팀원들 다 좋았어. 아니는 제일 아쉬운 게 뭐야 그러면?
나는 그냥 전령 한타?
전령한타.
그거 말고는 솔직히 그냥 너무 불리해가지고.
말고는 그냥 다 뭐.
맞아 맞아 어려웠어.
맞아, 맞아.
거기서 내가 좀 잘했으면 킬 많이 먹었을 텐데.
그거 빼고는 사실 뭘 했어도 다 비슷했어. 그러니까 그 게임의 판도가 없었어.
너무
거기서 내가 벌렸어야 되는데 내가 못 해가지고.
왜 그랬어?
진짜 여러분 아니 욕하지 마세요. 진짜 제발.
아니
몇
아니야.
내가 잘했다면 아니가 욕 안 먹을 텐데.
그럼 잘하는 거야. 왜 지랄인 거야 왜?
내가 채팅을 칠라 했어 아니 방에서.
왜?
아 왜?
못 맞추고
아, 채팅을 칠라 했어?
야, 이 개새끼들아 아니 욕하지 마. 내가 못해. 그거 진짜 협찰까봐 그냥 방종하고 출발했어.
아, 그냥 펨코 인기글이 목표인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건 절대 아니야. 그건 절대 아니야.
아니 아니.
아 다음엔 잘해봐. 다들 성장했잖아 그래도.
그래 다 다음에
맞아, 성장했잖아.
진짜 성장한 그게 있으면 끝. 된 거야.
그렇지.
아쉬운 거야.
확실히 패자들의 술 먹방은 마무리가 씁쓸하다.
다 한숨이야.
기쁠 수가 없어.
막잔 하자 그럼 막잔.
막잔 하자.
그래.
이제
난 이제 힘들어.
상윤이가 마지막 멘트 하자.
제 탓이에요.
고생했다.
제 탓. 킥갓을 말렸어야 되는데 오른궁 천천히 쓰라고. 고생했어.
아니야 내가
아니 다들 근데 열심히 연습했잖아. 그러니까 나는 그게 아쉬운 거야. 그러니까 이제 경기력이 아예 안 나왔잖아, 솔직히. 그게 좀 아쉬웠어. 근데 다들 어찌 열심히 했잖아. 뭐 지려고 한 사람은 없잖아. 그거면 됐어.
맞아.
고생했어. 다들 고생했어.
미안해 상윤아.
아 근데
아, 나 잠깐 팀이 아쉬웠어.
나 화장실.
말해요. 나도 화장실 좀. 아, 나도 화장실 좀.
아, 어디가 어디가? 아 가지마! 아, 가지마! 아, 가지마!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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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라고! 안 돼! 가지마!
나 여기 있을게.
가지마!
아니 뭐.
아, 왜 그래 또? 아, 이게 더 싫어!
아니 이게 뭔데?
아, 이게 더 싫어.
그래, 아, 다 풀었어.
그래, 이만희 가지마.
서로 악감정 없잖아.
나는 아예 없지.
그래. 그 세탁은 해야 되니까. 그래서 뭐가 잘못했는데?
세탁이 아니라.
세탁해야 돼, 이아린. 진짜로 맞잖아. 아니, 이 자리 원래 나 원래 옛날이었으면 이런 거 안 해.
아니, 그러니까 말투를
그러니까 허심탄회하게 서로 얘기하자. 허심탄회하게.
내가 뭔 얘기를 해? 나는 일방적으로 쳐맞았는데.
그러니까 아린이 언니는 왜 그렇게 약간 공격적인 어투를 썼는지.
아, 그러니까 나는 원래 말투가 뭔가 내가 신경 써서 말할 때 아니면은 그때는 그리고 게임제에 집중하고 있었잖아. 그래서 원래 그냥 툭툭 말하는 성격이야. 원래 좀 무심하고 성격이.
아린이 언니가 완전 악의는 없었을 거야.
아니?
아니라고 뭐.
아니? 악의가 있었어.
아니 악의가 있었으면 나도 내가 바로 잘못했다고 말하지.
있었어.
내 입장에서.
근데 이게 나는 몰라.
아니 그러니까 삼자 입장에서 말해봐. 악의 이씨 들렸잖아 냉정하게.
근데 이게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아린 언니가 잘못했다고 한 건 나는 이제 막 뭐 멘탈 나갔다고 해서 그걸 이제 표현한 거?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콜도 줄고 공 빠진 거 맞아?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멘탈 나간 거를 팀원들한테 표현한 거 나는 그건 잘못했다고 봐.
그냥 그때 상황이 정확히 뭐냐면 아직도 기억나는데 궁 빠졌어? 라고 물어봤는데 한 번 더 물어봤어. 아 약간 빠졌다니까 왜 또 물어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말을 했어. 그때 막 멘탈 나갔을 때도 아니었어.
이거 미드 사려야 된다. 바이도 6일 거야 이제. 여기서 나올 거야. 여기 조심 mid. Bottom 세게 해도 되고.
둘 다 no궁이었어 top.
어. 지금 제라스는 다 있는 거지 플래시.
없다고.
제라스 노플이야?
응, 노플.
나 좀 이해가 안 되긴 해. 없다고 왜 이렇게 말하지? 그러니까 뭔가 왜 그러지? 원래 말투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솔직히 자 솔직하게 말해봐. 궁 없냐고 말했는데 못 들었어. 그럼 무슨 생각 들어? 한 번 더 물어보면? 왜 말했는데 또 물어보지? 약간 이렇게 들리지.
어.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그게 성 나가는 게 우리가 못 들을 수 있고, 그러니까 물론 말한 사람은 잘못 없어.
알아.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그랬다는
못 들은 사람이 잘못인데.
그거는 무슨 말인지 알아. 근데 난 상윤이가 약간 석이 나간 거는 다른 거라고 생각해. 나랑 혜니는 왜 이렇게 질문을 안 하냐. 그래서 내가 아 나는 여명이한테 질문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것도 기분이 나빴다고 그러더라고.
아니 근데
나는 근데 피드백 할 때 궁금한 게 미드랑 서포터는 왜 아무런 질문을 안 해?
난 여명이한테만 물어보는데.
아니 이게
어?
여명이가 코치긴 하고 미드 라인 그거긴 한데 그리고 그 담당 라인인 거고 아니나 그거는 그 뭐 궁금한 거나 헷갈리는 거나 뭐 모르는 게 있으면 라인은 전체적인-
응. 아니 보통 나는 전체적인 것보다는 약간 미드 개인적인 그런 것만 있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뭐 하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왜 그래?
나?
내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했으면 더 잘했고 이런 거를 상윤이는 물어보고 우리가 고쳤으면 좋겠는데, 근데 거기서 이제 아린이 언니가 만약에 아 나는 여명이한테만 물어보고 있었는데 내가 뭐 더 모르는 거 있으면 너한테도 물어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됐는데, 거기서도 말투가 나 여명이한테만 물어보고 있었는데? 약간 이러니까 이제 상윤이를 무시하는 듯하게 이제 들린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게 순전히 언니한테는 악의가 없어. 언니 말에는 악의가 없어. 그러니까 나는 여명이가 따로 코칭을 해주고 있어서 여명이한테만 물어보고 있었다.
맞아.
의도 전달이 그렇게 됐으면 상관이 없는데 나는 여명이한테만 물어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게 성윤이가 아니 그럼 난 내가 코치인데 난 뭐지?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나는 거의 오더를 따라가는 입장이고 그다음에 내가 물어볼 거는 거의 약간 라인전 어떻게 이런 거랑 약간 뭐 사이드에서 이럴 때 어떻게 이런 거라서
막잔하고 끝냅시다. 야.
그게
근데 입장 차이 입장
근데
그래, 뭐 그럴 수 있어.
우리가 수고라 아 고생 너무 많이 했어.
마지막으로 상윤이가 한마디 하고.
안해 이 새끼야. 네가 전화 가가지고 이 미친 새끼야 그냥 똥만 쳤싸가지고 장난이고.
풀 줄 알았는데 이게 깨박이 한마디 해 그러면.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방송해야 되니까.
너무 죄송하고요. 일단 기대값보다 저희가 같이 못해가지고 못 올라갔는데 그래도 다 솔직히 너무 최선을 다했고 감독 코치진부터 해서 오늘만 해도 밴 픽을 두세 시간 같이 짜면서 계속 수정했어요. 계속 수정하고 너무 후회 없이는 했는데 그 결과값이 안 좋았고 죄송합니다. 그거는 너무 죄송하고 MKS
너무 못해서 미안해요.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근데 제가 어제 방송 끝나고도 사과를 하길래 대화를 좀 해봤는데 그래도 끝나고도 사과를 다시 하더라고요. 100% 모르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나도 솔직히 자존심인가? 라고 생각을 계속했는데 나를 진짜 하대하거나 꼽을 줄라는 걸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거에 대해서 크게 그러니까 인지를 그러니까 많이 안 하는? 어느 정도 내가 그래서 얘기하다 보니까 말은 통했어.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별 그거 없이 했어요. 아 그러니까 진짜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고 빠이빠이 했습니다.